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푸드얍 신규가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푸드얍 설치하고 열어줄게요. 푸드얍 보시면 이런 거 판매하는 곳이고요. 마이 푸드얍 들어가 줄게요. 자, 그리고 회원가입 해주시면 됩니다. 항상 말하지만 이런 거 있죠. 간편 로그인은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요거 해봤자 어차피 또 전화에 다 해야 돼요. 결국에는 정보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추천 코드 쓰고 가입하시면은 배송 완료한 다음에 5,000원 적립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뭐 재구매를 높이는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제 추천 코드는 정가거부고요. 제가 요거는 고정 댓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회원가입 해주시면 돼요. 그럼 요렇게 웰컴 쿠폰 5,000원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어플 다운로드 하면 2,000원 들어오고요. 그리고 앞에 말했듯이 친구 초대하면 적립금은 구매를 한 다음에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로그인 해주시고요. 푸드얍 들어가신 다음에 일단 내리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100원 딜 함흥냉면 100원 요거 담아주시고요. 장바구니. 그리고 회원가입하고 받은 쿠폰이 10,000원 이상 구매를 해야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10,000원을 담아주시면 돼요. 조스, BHC 이런 거 있으니까 잡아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는 죠스떡볶이 하나 담고요. 요거 스태프 부대찌개 하나 담아볼게요. 요렇게 담으시면은 배송비까지 13,000원 나오거든요. 요거 그냥 주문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렇게 13,180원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적립금 2,000원 받았죠? 요거 전액 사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쿠폰 10,000원 이상 5,000원 할인 들어가죠? 요거 눌러주시면은 가격이 요렇게 나오거든요. 6,180원. 그래서 요거 결제해주시면 되는데 결제하실 때 페이코로 결제하시면은 또 할인 들어가거든요. 페이코 눌러주시고요. 페이코에서 푸드얍 검색하시면은 요렇게 쿠폰 주거든요. 요것도 받으셔서 결제하시면 돼요. 요거 링크도 제가 고정 댓글에 써놓을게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결제하시면은 페이코 결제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10% 쿠폰 들어가서 5,562원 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100원 딜 하나랑 밀키트 하나씩 집으면은 5,500원이면은 요즘 세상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 듭니다. 마음에 드는 거 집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100원, 1,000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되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